근데 왜 이렇게 다 다르게 생긴 걸까요?
한 사 년, 오 년생 이상이 돼야 열매를 딸 수 있어요.
이 친구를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좀 추가적으로 넣어주는 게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올리브 나무에 대해서 알아볼까 해서 이렇게 올리브 나무들을 준비를 해봤어요. 일단 제가 사실 기존에 알고 있던 올리브 나무는 이쪽에 가까운 형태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다 다르게 생긴 걸까요?
그 생장 시기가 다른 거죠. 얘는 한 구 년 정도? 오 년 정도? 일 년? 일 개월?
어, 그럼 혹시 얘네들의 원산지는 다 똑같은가요?
다 틀리죠.
다 틀려요?
이 친구는 네덜란드였고, 이 친구는 스페인이었고, 이 친구들은 국내산이었고. 나무가 이제 번식 방법이 이제 치-, 이제 삽목이 있어요.
음.
잘라서 꽂아서 재배하는 방법. 그 친구는 이제 잘라서 꽂아서 놓은 상태고, 이런 애들이 자라서 이제 국내에서 지금 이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.
근데 얘네들이 약간 색깔이 좀 다른 건 그 원산지가 달라서일까요? 아니면 아, 네.
아, 아니, 아니, 아니요. 색깔 다 똑같은데, 어, 좀 나이 먹고 지금 그냥 내팽개쳐 놨더니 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은 지금 생장이 파릇파릇한 게 그냥 충실히 잘 자라고 있는 거고, 영양 공급을 잘 받아서. 얘들 새순이 나오면 이제 파릇파릇하게 될 겁니다. 지금 잘라놔서 그런 거고, 잘라서 새순이 나오면 이 친구들처럼 파릇파릇하게 또.
아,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. 그 시중에서 판매하는 올리브 나무는 이 두 아이처럼 이 나무대에 이런 잎이 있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, 저는.
네네. 원래 얘네도 다 이렇게 이렇게 있었죠.
아, 그래요?
있었는데 이제 위를 모양을 이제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잎을 다 따버린 거죠. 요런 모양 말고 가지형으로 나와 있는 거는 또 밑에 이파리가 다 있죠.
어. 혹시 올리브 나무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?
아, 특징은 열매?
열매, 올리브를 딸 수 있다.
그렇죠. 우리가
근데 일반 가정집에서도 그게 가능한가요?
가능할 수도 있어요. 이 원산지처럼 그렇게 많이 달리지는 않아요.
아,
그리고 이거 토피어리형에서는 조금 열매 따기는 그렇고, 이제 우리가 이제 수형을 잡아서 나무를 이제 가지형으로 만든 거에서 이제 재배하는 거는 좀 수확을 할 수가 있죠. 음.
토피어리가 되어 있는 애들 같은 경우는 열매를 따기에는 살짝 보기에 예쁜.
예. 음, 관상용. 그렇죠. 열매를 따려면 원래 이 올리-, 올리브 나무가 한 사 년, 오 년생 이상이 돼야 열매를 딸 수 있어요. 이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죠. 재배하기가 엄청 좋아요. 우리가 다른 식물들을 키우면 많이 이렇게 널브러지잖아요. 그래서 재배 공간이 좀 넓어야 돼요. 재식 간격이. 얘네들은 촘촘히 있어도 잘 자라고, 집에서도 이렇게 많이 갖다 놔도 많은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한쪽 구석에서 깔끔하게 자랄 수 있는 장점?
원래 이제 올리브나무가 우리가 지금 뭐 지중해 이렇게 많이 자라잖아요.
네.
뭐 유럽 쪽으로 가면, 우리가 유럽을 가보면 유럽 사람들이 물을 못 마셔. 석회 성분이 너무 많아, 물에. 그래서 토양에도 칼슘과 석회 성분이 많아.
어, 어.
그래서 알카리성 토양이에요, 여기가. 우리가 이제 식물을 키우기 제일 적합한 피에이치가 이제 육, 육 점 오인데 얘는 약알카리성, 조금 높은 칠, 팔, 구 정도의 이제 그 토양에서 잘 자라요, 피에이치가.
일반적인 식물이랑은 살짝 다르네요.
예, 그래서 피에이치가 낮으면 식물이 자라는데 조금 힘들.
시름시름.
그렇죠.
아.
얘네들도 보면 재배할 때는 이제 피트모스 이런 거에 좀 많이 심어요.
네.
그리고 뭐 그렇게 해서 심어서 안 자라진 않아요. 그 대신 펄라이트가 좀 많이 들어가거나 훈탄 종류들, 재 종류들이 알카리 성으로 만들어주고 석회 성분 그런 걸 좀 주면 알카리 성분을 좀 올라가요.
음. 아, 그러면은 이 친구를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좀 추가적으로 넣어주는 게 좋긴 하겠네요.
그렇죠.
뭐 굳이 안 해도 자랄 수는 있지만 더, 음, 더 싱싱하고 더 깨끗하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좀 신경 써주는 게 좋다.
예. 원래 토양에서는 이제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그러면 토피어리는 몇 년 때부터 시작을 해주는 게 좋아요?
한 칠, 팔 개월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나무가 성장해서 오면 생장점을 자르고서부터 이제 되죠.
네. 음, 그러면 이 잎들은 언제 떼주면 좋을까요?
떼줘도 되고 안 떼줘도 되죠.
굳이 안 떼줘도 된다?
예.
제가 알기로 여기 너무 많은 올리브 나무 중에 토피어리가 필요한 아이들이 있다고, 그래서 이제 가지고 와서 토피어리 하는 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네. 네. 봤을 때 동그랗게 대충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. 이제 이게 잘랐으니까 이게 나무가 죽을 수도 있어요.
헉, 왜요? 삽목은 어떻게 하는 거죠?